예, 안녕하세요. 예, 워싱턴 시골 아저씨입니다. 브로콜리를 여섯 개 심었는데 수확을 다 했어요. 그냥 너무 맛있는데, 그래서 지금 이모작 하려고 지금 여기다가 어, 한 팟에 두 알씩 해서 열두 개를 한번 심어 보겠습니다. 예. 지금 상토는 이게, 이게 뭐냐면, 이게 한국으로 말하면은 그 raised bed예요. Raised bed가 뭐냐면 그 한국에서 말하면 그 상토거든요. 상토. 그게 raised bed예요. 이게 자라는 거. 예, 그래서 요거, 요거 해서 예, 지금 그 흙을, 흙을 이렇게 해서, 예, 잘라서 굉장히 부드럽잖아요. 이렇게. 예, 부드럽습니다. 이렇게. 예, 이렇게 해서, 예, 이렇게, 이렇게 했는데, 예, 예, 약간 이제 나, 놔야 되겠죠. 예, 이렇게 놓고 여기다가 이제, 이제 이게, 이게 그 똑같은 브로콜리라도 요거는 또 틀린 거예요. 오가닉이라고 또 조금 더 한 일 불 정도 더 주면, 예, 괜찮아요. 씨도 괜찮고. 그래서 그 이렇게 해서 딱 받아가지고 일단 뭐 두 개, 세 개씩 넣겠습니다. 그리고 뭐 욕심낸다고 그 어디 가서 그 씨 같은 거 많이 사고 그러는 거 아니에요. 그, 그, 저, 야, 저 씨는 한 팩만 사십시오. 한 팩만. 예. 한 팩만 사셔도 충분히 그 쓰시고 남아요. 지금 그 몇 알 뿌지도 않는데 뭐. 이건 또 내년에 이모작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물만 한번 딱 줘서 이 옆에다 이렇게 딱 놓아, 놔두면 이제 자라는 겁니다. 이래서 그 저 브로콜리, 예, 예, 브로콜리 그 씨 한번 파종해 봤습니다. 예, 감사합니다.